자, fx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fx가 무슨 함수? 연속 함수로 이렇게 주어져 있어. 오케이. 근데 g1이라는 것은 V자의 연속 함수, g2는 0에서 불연속인 이런 상수 함수 비슷한 함수, 얘도 2에서 불연속인 함수래. 근데 문제에서 뭐라? <clears throat> Fx와 gk, k가 g1을 곱한 거 혹은 g2를 곱한 거, 즉 fx와 여기 있는 놈을 곱한 함수가 0, -1 이상 3에서 연속되는 것을 다 찾아라. 즉 무슨 말이냐? Fx와 g1을 곱한 함수는 -1과 3 사이 연속이냐 묻는 거고, 뭐 fx와 g2를 곱한 것도 연속이냐 묻고, fx와 g3를 곱한 거는 -1과 1 사이 연속이냐를 확인해요. 연속이면 앞에서 선택하면 돼요. 자, 이럴 때, 자, 봅시다. <clears throat> F라는 함수는 무슨 함수야? 연속 함수지. G1이라는 함수는 연속 함수지. 그럼 둘이 곱하면 당연히 연속이니까 연속이냐 아니냐를 확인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G1은 다 들어갑니다. G2와 F를 곱하면, G2와 F를 곱하면 F는 다 연속, G2는 다 연속, 0 빼고는 다 연속. 따라서 이 둘의 곱은 연속성 확인은 어디에서만 하면 돼? 0에서만 확인하면 된다. 0에서. 오케이. 그래서 뭐라? 이 내용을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극한의, 연속함수의 성질, 연속함수끼리는 곱하면 연속이에요. 불연속, 연속 곱하면 몰라요. 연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점에서 확인을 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두 번째, 됐지? 0에서 확인하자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0 플러스로 갈 때 fx 곱하기 g2x를 한번 확인해 보자고. 그러면 fx는 0 플러스로 가면 얼만데? 0이잖아. 얘는 얼만데요? 3이잖아. 0과 3을 곱하니까 각각이 존재하니까 곱하면 0이에요. 마찬가지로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fx 곱하기 gx는 0 마이너스로 간다는 말이 0보다 작은 데서 0으로 오니까 얘를 따라가는 거잖아. 어디? 얘는 0 플러스로 가요. G2는 이렇게 오니까 어디로 가는데? 1을 향해 가잖아. 곱하니까 0. 함수값 F0, G2예요. G2 0은 F0은 0이고 G2 0은 2니까 곱하면 0. 이 세 개가 다 같으니까 뭐다? 연속이다. 따라서 G2까지 가져가자. 그럼 답은 1번가? 야, 3번과 5번밖에 없지. 마찬가지로 G3와 F도 얘는 다 연속이고 G3는 어디에서? 2에서 불연속이니까 나머지 다 연속이니까 연속 확보. 그래서 똑같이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fx g3x 계산해야지. 2 플러스로 가면은 어디로 가나? 여기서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어디를 향해 가? 0으로 가잖아. 그래서 얘가 0 플러스. 그 다음에 2 플러스로 가니까 이렇게 가니까 얘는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뭐야? 0 마이너스 곱하면 0. 자, 각각이 존재하니까 곱해도 되는 거고. limit x가 2 마이너스로 할 때 fx g3x는 fx가 2 빼기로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네요. 보니까 뭐야? 얘는 0을 향해 가고 있지. 그렇지만 0이지. 계속 상수함수로 0, 0, 0, 0, 0. 얘는 G3는 2 마이너스로 가니까 얘는 1로 가잖아. 그러면 1이고 곱하면은 0. 일단 극한은 존재해요. 그 다음 함수값은 이렇게 적을게. F2, G3, 2. F2는 얼마? 0. G3, 2는 G3, 2는 0. 그래서 0. 다 같네요. 따라서 얘도 연속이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다. 자, 이 문제 풀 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극한의 연속함수 성질이에요. 연속함수끼리 곱하면 연속이다. 더해도 빼도 곱하고 나누고 루트 씌우고 실수배 해도. 오케이? 나눌 때 분모 0이 아니고 루트 씌울 때 루트 속 0 이상인 거 잊지 말고. 그거 말고는 불연속 함수나 연속 함수끼리 곱했으나 사칙연산은 모르는 게 답이니까, 모른다가 답이니까 확인을 하라. 이 개념이 있어야 이 내용을 쉽게 어디서 확인하면 되느냐 이 생각이 들지, 그 개념이 없으면은 그냥 답지풀이면 이해도 풀이는 이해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문제 풀 수가 없다고. 미적분 이제 수2는 이러한 기본 개념들, 정의들, 정리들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필요했다고.